최선을 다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게요. 네, 우리 너무나 오랫동안 코로나라는 질병 때문에 만나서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돼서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 우리 만나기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쓰시는 저희와 저희 금곡교회 어린이 여러분들 되기를 전도사님 바랄게요. 자, 오늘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 다시 한번 전도사님 읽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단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는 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 아, 아, 죄송합니다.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오늘 제목이 최선을 다해요라는 제목인데 전도사님이 만화 중에 스폰지밥이라는 만화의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여기 영상에서 주인공인 스폰지밥하고 그 직장 동료인 징징이가 서로 그, 그 달의 우수 직원을 뽑는 것이 있는데 그것에 자기가 우수 직원이 되기 위해서, 물론 스폰지밥은 벌써 몇십 번, 몇십 번을 연달아서 앨범이 자기 얼굴이 있는데 이미, 이미 스폰지밥은 한 번도 우수 직원을 놓친 적이 없다는 말이죠.
그래서 징징이는 그 영광을 한번 자기, 자기 사진이 스폰지밥을 사진을 대신해서 걸리는 것으로 스폰지밥을 우수 직원이 되지 못하도록 모두 다 가게에 일찍 출근하기 위해서 서로 다투고 서로 갖가지 방법으로 함정을 파놓고 모두 다 사장님에게 잘 보이면서 영업 성과를 내려고 싸우는 것이 이번 보여드린 영상인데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사는 것은 마치 오늘 보여드린 영상에서처럼 달리기 선수가 경주를 하는 것과 같아요. 먼저 목표를 보면서 달려야 해요. 경주를 하는 사람이 만약에 목적지를 모르거나 목적지를, 목적지로 가지 않고 엉뚱한 데로 달려가면 아무리 빨리 달리고 먼저 가 있는다 할지라도 메달을 딸 수가 없어요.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냐 하면 우리의 목적지는 하나님이 계신 천국이에요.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거나 칭찬을 많이 들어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 못한다면 참 안타깝고 불쌍하게, 불쌍한 사람일 거예요. 어떤 사람은 왜 당신은 예수를 믿소? 왜 당신은 예수를 믿느냐 하고 묻는다면 예수 믿으면 단순히 부자가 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것이라, 살 것 같아서 믿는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목적지가 무엇인지 모르고 달리는 선수와 같아요. 두 번째는 길을, 길로 바르게 가야 돼요. 길을 따라가야 해요. 아무리 목적지가, 목적지에 갔다 해도 다른 사람이 경주하는 선, 경주로로 달리면은 실격이 된다고. 어, 지난번에 어떤 마라톤 선수가 서울에서 아시아 마라톤, 아, 육상 선수가, 아, 마라톤이 아니라 그 육상 달리기, 빨리 달리기 하는 선수가 다른 선수보다 빨리 달렸는데 자기 경주 선을 이탈해서 달려가지고 그게 일 등이 무효가 됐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메달을 놓쳐, 금메달을 놓쳤다니까 너무 안타깝, 안타까운 이야기였죠. 예수님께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아무리 선행을 많이 하고 칭찬을 많이 듣고 다른 사람이 보기에 좋은 사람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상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꾸준히 뛰어야 해요. 달리기를 하는 사람은 정말 한순간도 쉬어서는 안 돼요. 달리기 하는, 하면서 뒤돌아본 적은 없죠. 달리기 하다가 뒤돌아보면은, 뒤돌아보는, 보, 볼 여유가 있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어, 다리가 아픈데 잠깐만 자고 가자 이렇게 말했던 이야기, 옛날 이야기 중에 토끼와 거북이 중에 이렇게 조금만 에이, 거북이가 저는 아직도 출발, 출발점에서 저러고 있는데 한숨 자야겠다라고 말한 토끼가 잠을 깨자 거북이는 이미 도착지에 가 있었어요. 어, 아까 다리가 아픈데 잠깐 자고 가자, 아니면 힘들고 배고프니까 뭐 잠깐 쉬고 뭐 좀 먹고 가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를 악물고 달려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정말 이, 이것과 마찬가지예요. 그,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다가 이렇게 요즘처럼 음, 우한 폐렴이 많이 무섭고 해서 집 밖에는 절대 안 나가는 경우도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모임도 많이 귀해졌고 이런 하, 교회에 다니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정말 귀한 것을 우리가 알아, 알게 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계획이, 계획일 수도 있는데 물론 확진자가 많이 생기는 것도 무섭죠. 걱정이 되지만 옛날 저희 믿음의 선, 믿음, 우리 한국을 선교하신 분들하고 한국에 최초로 기독교가 들어섰을 때는 총이, 총과 칼이 목에 들어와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이렇게 믿음이 정말 예수님처럼 믿음이 강해져야 하는데 우리도 믿음이 점점 이만큼 강해져서 우리 목숨을 내놓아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는 금곡교회 모든 우리 여러분들과 선생님들 또 저가 되기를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운동선수는 평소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딱 달력에 특정한 날 한두 날만 잡고 연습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운동선수는 항상 매일 달리기를 쉬지 않고 한다고 합니다. 난 원래 잘하니까 연습 안 해도 된다, 뭐 이렇게 마음을 가지는 사람들은 상을 탈 수 없어요. 신앙생활도 어, 여름 성경학교 때는 아주 신나서 교회에 나가보다가 또 아니면 성탄절에 재밌는 거 하거나 뭐, 어, 선생님들이나 목사님들, 전도사님이 뭐 선물 준다고 그런 날에만 나올 수도 있지만 어, 항상 잘 예수님 만나러 말씀 들으러 예배 드리러 교회 나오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여섯, 다섯 번째로 꼭 이기겠다는 마음을 들고 갖고 뛰어야 해요. 어, 달리기 하는데 꼴등이나 일 등이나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는 사람은 어, 일 등 하기에는 글렀는 사람이에요. 옛날에 임춘애 선수라는 사람이 제십 회 서울 아시안게임에서 세 개의 금메달을 딴 선수인데, 임춘애 선수는 어, 자기가 달리기를 하는 날에 많이 밥도 먹고 오지 못했고 어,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지만 꼭 이기겠다는 마음으로 정말 악착같이 뛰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영양가 있는 이온음료나 우유를 마신, 마신 뒤에 뛰는데 자기는 돈이 없어서 생수 그냥 맹물을 마시고 뛸, 뛸 때 나도 저 음료수 같은 거 좀 먹고 뛰어봤으면 하고 부러워했대요. 그렇, 그렇지만 결국 금메달을 세 개나 따서 삼관왕이라는 영광을 차지했어요. 그것은 상황에 지지 않는, 주변 환경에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꼭 이기고 말겠다는 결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도 그와 같이 예수님을 잘 믿어서 천국에 꼭 갈고 갈 것이라는 그 강한 그런 자신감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은 천국의 복은 풍성해요. 아까 임춘애 선수가 금메달을 무려 세 개나 딴 덕에 금메달뿐만 아니라 상금을 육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라에서 평생 동안 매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받으면서 그렇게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골인한 성도들의 복은 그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영원하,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의 면류관이고 영원히 죽지 않는 천국, 그리고 영원히 마시며 영원히 목욕할 수 있는 생명수가 넘치는 그런 세상에서는 볼 수 없었던 가장 찬란한 그 보석의 길과 보석의 집에서 살 수 있는 하늘나라의 복을 받게 되는 평화의 기쁨이, 이것이 천국의 복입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받았던 선물도 아주 기뻤지만 이 세상에서는 다른 세상의 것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천국에서 가장 안 좋다고 할 수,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보다 더 좋을, 좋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 가는 길에서 딴 길로 가는 일 없이 반드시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오늘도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금곡교회 학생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병이나 이런 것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고 신앙생활 하는 것을 귀찮아하거나 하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어서 기쁘게 예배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 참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와 우리 사회와 우리 국가와 우리 학교 모든 우리 주위 주변 우리 친구들의 속한 모든 이웃들을 하나님 돌봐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